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9장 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사야 9장 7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위에 앉아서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자금 이후 영원토록 공평과 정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네, 말씀 한 군데 더 보시겠습니다. 계시록 3장 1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계시록 3장 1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노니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아멘. 네, 오늘 이사야 9장 7절 말씀과 계시록 3장 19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의 열심을 구하는 종이 되자. 아멘. 네, 우리는 매일매일 여호와 하나님 앞에 열심을 구하는 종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 종말이 되면 세상 사람은 물론이지만은 주의 종들까지도 이사야 56장 9절로 12절 말씀에 보면 눕기를 좋아하고 잠자기를 좋아하고 꿈꾸는 자요 탐욕이 심하고 자기 이만 도모하며 포도주와 독주에 취한 것 같이 세상 연락과 향락에만 몰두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이사야는 이사야 5장 8절로 12절 말씀에 보면 성도들까지도 부동산 투기를 일삼고 믿음과 신앙이 변질되어서 여호와 하시는 일에는 관심도 없고 생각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뜻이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여호와의 열심을 구하는 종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구하는 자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다고 말씀하고 있기에 우리는 열심히 하나님 앞에 여호와의 열심을 구하는 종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어떤 열심을 구해야 되느냐? 그 첫째로는 사랑하는 열심을 구하자. 네, 사랑하는 열심을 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계시록 3장 19절 아까 본문 말씀같이 우리는 사랑하는 열심을 받아야지만 됩니다. 왜? 마지막 때는 마태복음 24장 12절 말씀같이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이 사랑이 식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는 사랑을 열심으로 구하는 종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계시록 2장 4절로 5절 말씀에 보면 에베소 교회는 처음 사랑을 버림으로 하나님 앞에 책망받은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처음 사랑을 회복하지 않으면 생명과 먹는 낙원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시고 또 촛대를 옮겨버리신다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그 책망을 고치지 않고 열심을 내지 않으면 마지막 때 징계까지 우리에게 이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호와의 열심을 구해서 사랑을 회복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성경 말씀을 통해서 사랑하는 사람은 모세를 우리가 들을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자기 민족을 사랑하는 열심을 받아서 자기 생명보다도 그 민족을 더 사랑하다가 간 우리가 말씀을 우리는 출애굽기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또한 인류를 사랑하사 자기 생명을 십자가에 내어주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을 우리는 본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랑의 그 본체이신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이렇듯 우리는 처음 사랑을 우리가 열심을 회복받되 어디에서 회복을 받아야 될까요? 말씀과 진리 속에 회복받아 모세같이 예수님같이 능히 셀 수 없는 많은 사람을 살리는 격동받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사랑이 없이는 되지 않는 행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하는 열심을 구해서 하나님 앞에 그 주시는 열심을 받아 많은 사람을 살리는 종들이 됩시다. 또 이런 사랑을 회복받은 하나님의 사람을 주님께서 이사야 43장 3절로 4절 말씀을 통해서 사랑하는 자를 주님이 우리가 사랑을 회복받아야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랑을 받기에 그 사랑한 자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다른 사람 생명으로 우리의 생명을 대신하게까지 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스바냐 선지자는 스바냐 3장 17절로 20절 말씀에 보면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잠잠히 사랑하시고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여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이사야 62장 1절로 5절 말씀에 보면 그런 사람을 주님께서 마지막 때 헵시바 뷸라의 사랑을 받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헵시바 뷸라의 사랑을 받은 사람은 계시록 20장 9절 마지막 때 천년왕국 사랑하시는 성에 들어가서 주님과 함께 천년 동안 동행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만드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사랑하는 열심을 받아 그 축복을 받는 자리에까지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십시다. 두 번째로는 주의 일에 모이는 열심을 구하자. 네, 이 말씀은 스바냐 2장 1절로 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지막 때는 사람들이 모이는 일에 게으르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인들까지도 교회에 모이는 수가 점점 줄어들고 특히 코로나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비대면 예배에 익숙해져서 모이지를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스바냐 선지자는 스바냐 2장 1절로 3절 말씀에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특히 환난을 앞두고 모이기를 힘쓰는 종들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모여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모여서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의 앞에 공의와 겸손을 구할 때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이 얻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모이는 역사를 보십시다. 자, 모세가 출애굽 역사를 통해서 히브리 민족을 시내산에 모아놓고 율법의 말씀을 낭독해서 그 말씀을 듣게 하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사무엘을 통해서 미스바 대회로 몰수이 모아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할 때 블레셋을 물리치고 에벤에셀의 축복을 받은 것을 우리는 사무엘상 7장 5절로 12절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예수님도 승천하시면서 너희는 모여 기도에 힘쓰라고 하실 때 그 말씀을 들은 형제는 500여 형제였지만은 120명만 마가 다락방에 모여 전혀 기도에 힘쓸 때 그곳에 하나님이 오순절 성령의 역사를 내렸습니다. 이렇듯 우리도 마지막 때 요엘 선지의 말씀같이 요엘서 1장 2절로 15절로 19절 말씀에 시온의 성회로 몰수이 모아서 뜻있는 종들을 모으는 역사 속에 그 종들이 모여서 금식하며 애통하며 마음을 찢을 때 요엘서 2장 29절로 30절 말씀같이 남종 요종에게 여호와의 신을 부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모여야지만 이러한 역사를 받게 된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마태복음 24장 31절 말씀에는 주의 재림이 가까울 때 택함 있고 뜻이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말씀과 진리가 있는 곳에 모이기를 힘써 마지막 때 다가오는 민족 환란 때에 구원받는 종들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자신만 구원받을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을 살리는 역사에 쓰임받는 종들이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모이는 열심을 내는 하나님의 종들이 받는 축복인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회개하는 열심을 구하자. 네, 계시록 3장 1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자, 회개하여 돌이키는 마음은 하나님 앞에 가장 아름다운 마음이라고 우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지은 죄를 회개하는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매일 열심으로 회개할 때 우리가 그 행위를 통하여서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은 큰 은총을 입혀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듯 회개하는 기도의 열심은 하나님의 불같은 진노라도 멈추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다윗의 회개는 어땠습니까? 다윗의 눈물의 회개는 솔로몬이라는 지혜로운 아들을 얻었고 또 다윗의 평생에 부족함이 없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도와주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요나의 회개도 큰 성 니느웨 성을 심판해서 구원하였습니다. 그러므로 회개하는 열심을 가지고 우리가 열심으로 회개하면 재앙도 물러가고 하나님의 진노도 멈추고 막혔던 일도 형통해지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전도하는 열심을 구하자. 네, 전도하면 우리는 바울을 들 수가 있죠. 바울은 전도의 열심을 통해서 그 바울의 전도의 열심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기독교가 전 세계적인 종교가 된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전도하는 열심을 가지고 열심히 전도할 때 바울에는 많은 장애도 장벽도 악조건도 있었지만은 바울은 그것을 절대로 염두에 두지 않고 열심히 전도했습니다. 바울의 전도에는 많은 핍박도 있었고 많은 추위도 있었고 또 배고픔도 있었고 헐벗음도 있었고 매맞음도 있었고 배가 파손되는 일도 있었고 또 쫓기는 생활 여러 가지 등등 정말 열악한 환경이었지만은 바울은 그것을 아무렇지 않게 여기고 전도할 때 바울의 전도의 열심을 통해서 세계적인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이렇듯 우리는 바울의 전도하는 열심을 구합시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수단과 방법으로 하는 것은 정도가 정말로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전도하는 열심을 구해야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도할 수 있는 축복과 능력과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전도하는 재능을 여호와 예수님 이름으로 구할 때 하나님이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기도하는 열심을 구하자. 네, 야고보서 5장 15절로 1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엘리야를 빼놓을 수가 없는 거죠. 엘리야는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마친 종인 것입니다. 자, 기도하는 생활 속에 모든 대적도 엘리야는 물리쳤고 비진리의 세력도 엘리야는 이겼습니다. 이 모든 것이 기도로 이루어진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또 기도하는 다니엘은 어땠습니까? 기도하는 다니엘은 포로 생활 속에서도 신앙의 자유를 얻었습니다. 또 자기 위치는 포로였지만은 그 위치를 높여 올려서 그 생활을 한 것을 우리는 그 다니엘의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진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는 생활이 우리의 기도가 생활화, 체질화, 기도의 달인의 경지에 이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외에도 기도하는 사람들은 모두 승리했고, 기도하는 종들은 누구도 해하지 못하게 했고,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가 있었고 그 결말이 아름다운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밤중 같은 우리가 흑암 시대를 살아가는 이 시대에 많은 종들이 기도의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제단마다 기도의 불이 꺼져가고 있는 이때에 기도하는 열심을 받아 우리는 기도의 불씨를 되살려서 기도하는 교회, 기도하는 종, 기도하는 성도들의 가정이 되어서 모든 문제를 해결받고 늘 보호 속에 사는 축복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십시다. 네, 우리 교회의 구호처럼 너의 문제 나의 문제 기도하면 해결된다. 네, 결론의 말씀은 여호와가 주시는 열심 받아 끝까지 승리하는 종들이 되자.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전능하신 하늘의 하나님, 참으로 은혜와 사랑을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 내내 주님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 은혜 속에 말씀의 홍수 속에 저희들을 있게 하셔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저희들을 붙잡아 주심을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의 주제대로 지금 마지막 때 주의 재림이 가까우니 물러서지 말라는 말씀의 주제를 가지고 믿음으로 물러서지 말고, 기도하는 종으로 물러서지 말고, 세임받은 종으로 물러서지 말고, 기름 부음 받은 종으로 물러서지 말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우리는 열심 가지고 이 말씀대로 물러서지 않는 신앙을 가지고 다시 오신 주의 재림을 영접하기에 넉넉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주간 은혜 가운데 힘들고 어려웠지만은 끝까지 남은 하나님의 사람들, 가정에 돌아가서도 교회에 돌아가서도 하나님 한 주간 주신 그 말씀의 주제대로의 축복이 넘쳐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앞에 1000번째로 물질 드린 손길 기억하시옵시고 기도하는 축복대로 그 가정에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성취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돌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